본 영상에는 리코리스 리코일의 내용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스포일러도 원치 않으신 분들은 시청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김진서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신규 콜라보하는 애니메이션 리코리스 리코일입니다. 콜라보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최대한 스포일러 없이 중요한 부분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예고 이미지만 나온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고 이미지 속 피아나는 리코리스 리코일에서 중요한 요소로 활용되는 상징이며 애니메이션 대표 이미지의 하단에도 그려져 있습니다. 또 최근 해외 니케 공식 엑스 계정에서 애니메이션의 장면을 올렸다가 지운 적도 있습니다. 먼저 스토리를 한 줄로 요약하면 비밀 조직에 소속된 여학생 요원들이 여러 사건을 해결하는 이야기입니다. 애니메이션의 핵심 설정을 네 가지로 정리하면 디에이, 리코리스, 찻집 리코리코, 앨런 기관입니다. 먼저 디에이는 애니메이션에서 비밀 치안 유지 조직으로 리코리스라 불리는 요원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리코리스는 특수훈련을 받은 여학생 요원으로 살인이 허가된 존재입니다. 찻집 리코리코는 주인공 일행이 속한 곳으로 디에이의 하청업체처럼 취급되는 곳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찻집이지만 실제로는 각종 의뢰를 처리하는 해결사무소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앨런 기관은 재능이 있는 인재에게 기부와 자선활동을 제공하는 단체입니다. 다만 이 재능은 범죄나 살인 같은 위험한 능력도 포함됩니다. 앨런 기관의 지원을 받는 인재를 앨런 칠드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애니메이션 속의 중요 등장인물입니다. 니케 특성상 남성 캐릭터는 출시되지 않기 때문에 여성 캐릭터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중요 등장인물은 니시키기 치사토, 이노우에 타키나, 나카하라 미즈키, 쿠루미 이렇게 네 명입니다. 먼저 니시키기 치사토는 찻집 리코리코 소속의 리코리스 요원입니다. 항상 밝고 활발한 성격으로 아군과 적을 가리지 않고 상냥하게 대하는 인물입니다. 근거리 연사를 피하거나 청력과 시력을 사용해 먼 거리의 드론을 찾아내는 등 압도적인 신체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역대 최강의 리코리스라 불리고 있습니다. 살인이 허가된 리코리스임에도 불살주의를 고수하는 캐릭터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는 권총을 주무기로 사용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노우에 타키나입니다. 마찬가지로 찻집 리코리코 소속의 리코리스 요원입니다. 과거에는 경호 임무 중 보호 대상이 인질로 잡혀도 죽지 않을 것이라 판단되면 이용할 정도의 극단적인 효율주의자였지만 치사토를 만나며 밝은 성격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애니메이션에는 권총을 주무기로 사용합니다. 나카하라 미즈키는 찻집 리코리코에 소속된 백업 인원입니다. 상당한 애주가 캐릭터로 돈과 보수에 매우 민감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쿠루미는 찻집 리코리코에 신세지고 있는 소녀로 일본 최고 수준의 천재 해커입니다. 친화력이 좋고 주변과 잘 어울리며 애늙은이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 네 명 중 누가 픽업 캐릭터이고 배포 캐릭터냐고 물으시면 작중에서 치사토와 타키나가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 두 명은 픽업 캐릭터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고 이들을 보조하는 역할인 미즈키나 쿠루미 중 한 명이 배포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스킨입니다. 찻집 리코리코에서 근무할 때의 복장이 스킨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짧은 이야기를 마치고 이 영상이 콜라보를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